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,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의 이 세상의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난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